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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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zing. Okay.
계실 거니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라도.
I've been good, right? It's not bad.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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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엠비씨 임소정이고요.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와이티엔 같이 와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네.
<laughs>
어, 이거 이렇게 들어야 되나요?
아니요, 이렇게 편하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아, 있어도 돼요? 오케이.
예. 어, 한국말 잘하신다고 해가지고 굳이 영어로 안 하셔도 괜찮으시겠죠?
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려운 단어, 있, 단어 있으면 제가 물어볼게요.
네, 네, 네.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금이 환향이라는 말 아시나요?
금이 환향?
Triumph Return 이 정도로 될까요?
아, 예, 어, 예, 환향, 오케이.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오케이. 와, 오케이, I get it.
<laughs>
네.
그 일단 뭐 너무 많은 질문이 사실 같은 게 많이 나와서 좀 같은 게 있으면 좀 스킵하면서 이렇게 할게요.
음흠. 오케이.
예. 그 저희 집에 이제 다섯 살짜리 꼬마가 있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골든을 부를 정도로 아주 전 세계 사람들이 본인이 만든 노래를 막 극장에서 싱어롱으로 부르고 지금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잖아요.
아, 네. 어, 네. 어, 네.
정말 수도 없이 들은 질문이겠지만 기분이 어떠실까요?
이제 한, 많이 들어도 너무 좋아하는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진짜 저는 항상 이렇게 들을 때 이게 어, my kid, 제 아이가 너무 좋아한다 할 때 제일 뿌듯해요. 막 이게 의미가 좋은 곡이고 영화도 의미가 좋잖아요. 그래서 애- 저도 어렸을 때 듣, 듣고 싶었던 노래였고 보고 싶었던 영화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실감은 안 나지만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그 이제 빌보드는 물론이고 이제 아카데미, 오스카, 그다음에 그래미까지 거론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솔직히, 솔직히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I think so. 네.
예.
다들 주의한다고 하니까 이게 엄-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엄마가 말이 시가 된다고 하니까 계속 하, 된다고 할 거예요. 네. <laughs> 받, 받을 거예요.
솔, 예, 솔직한 예, 반응 너무 좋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그 일단 그 이것도 뭐 질문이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이제 그 의뢰를 어떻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작업을 같이 하자 이게 어떻게 의뢰가 들어오게 되었고 이제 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음, 맞아요.
좀 작업 과정이나 처음 그 이제 컨택 왔을 때 그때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맞아요. 네네네.
예.
어, 제 친구 다니엘 로하스라는 친구 있는데 작곡가예요. 그래서 composer이기도 하고 어, 그분이랑 같이 여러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같이 하- 작업을 했었는데 케미가 좋아서 그 데니얼 쪽에서 케데헌 요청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주위에 케이팝 작곡가? 어, 이재 해서 저를 이렇게 소개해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오피셜한 작곡가 아니고 약간 그 되게 작았어요. 그 대본이 만들기 전에 왔거든요.
음. 음.
이게 그래서 거기서 그냥 어떻게 얘기해야지? 이게 이 영화의 blueprint 그게 예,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 당시에는 딱 세 가지 되게 중요한 씬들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 처음 씬, 그 airplane 그 비행기 씬, 두 번째는 듀엣 씬, 세 번째는 그 만트라.
어. 어.
그게 되게 중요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부터 일단은 제너럴 약간 감독님이 얘기하시는 거를 음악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했고 거기에다가 스튜디오가 좋아가지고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음.
거기서 이안 아이슨드라스라고 우리 music 어, executive producer 음악 감독님이 들어오시고 어, 블랙 레이블도 들어오시고 너무 영광이지고 그리고 다른 작곡가분들이 들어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진행이 된 거예요. 네.
어.
네.
그 일단 지금 케이팝하고 이제 연 인연이 시작된 게 이천삼 년 케이팝이 막 이제 붐이 이제 시작될 때쯤에 열한 살이셨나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때 이제 에스엠에 들어가게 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 처음에 이제 오디션을 어떻게 보게 되셨던 거예요?
어, 그때 그 어, 거기 있는 담당 언니들이랑 어, 이렇게 오디션 몇 개 보다가 이게 거기 이수만 선생님도 직접 보셔가지고 진짜 이수만 선생님 앞에서 또 오디션 받았습니다.
음. 어, 처음에 가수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하셨던 건가요?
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요.
음,
어릴 때 뉴저지에 살았었거든요, 엄마랑. 그래서 그때 한 몇 살이었지? 세 살? 그때 한, 그 피아노 연습 가는 길에 그때 엄마랑 삼촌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에이치오티 노래 한국말 못하는데 에이치오티 노래 들으면 다 한국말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 노- 그 노래 캔디 노래를 부르면서 그 음, 어, 그, 그 삼촌이 갑자기 어, 야, 얘 노래 잘한다. 음이 다 맞춰. 어, 얘 가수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기억이 아직 남, 남았거든요. 어, 가수?
음,
그럼 계속 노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그때부터 에이치오티도 너무 좋아했고 모아 이렇게 신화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때부터 꿈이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오디션 보기까지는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아니요, 진짜 매일 엄마랑 노래방 가서 연습했어요. 집 근처에 매일. 엄마도 노래 진짜 잘하시거든요. 네, 엄마가 저음 진짜 so good.
오. 어,
저보다 더 저음이세요.
어.
그래서 진짜 그게 기억나요. 항상 엄마랑 같이 연습하는 거.
근데 이제 처음에는 오디션 붙어서 너무 좋으셨을 텐데 십일 년 동안 어, 엄청 또 혹독하잖아요.
아, 너무 좋았죠. 예.
트레이닝 자체가 고생을 엄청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아픈 기억이긴 하지만 또 데뷔로 이어지지 못하고 이제 십일 년 만에 퇴사를 하시게 되었는데 그때 그 동안에 좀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음흠. 네네네. 아, 네네.
음, 음,
어우, 긴 얘기지만 짧게 얘기하자면은 일단은 저는 후회는 절대 없어요.
음,
이해도 가고 그 결정 내린 이해.
음,
그리고 저는 그래도 에스엠이 너무 대단한 회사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같이 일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스엠에서는 많이 배웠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것도 아닌가. 예를 들자면 무대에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에스엠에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배어 있더라고요.
음,
저도 좀 놀랐어요. 그 지미 팰런 하면서. 그래서 약간 저는 절대 아프다는 얘기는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너무 중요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떨어진 것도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거 했기 때문에 제가 다른 것도 해보고 시도해보고 작곡도 시도해보고 만약에 안 떨어졌으면은 작곡 안 시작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거기에서 음악이 아 가수뿐만 아니라 음악은 여러 종류가 있구나.
음,
작곡? 쿨 해서 거기도 한번 해보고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모든 분 약간 다 이렇게 코멘트 보면은 아 가수 포기했다 이런 얘기 있는데 솔직히 포기 아니었거든요.
음.
물론 처음엔 가수 하고 싶었는데 갈수록 작곡가 여러 이렇게 음악의 여러 분야를 이렇게 이렇게 뭐지 해보니까 너무 저한테 성격이 맞는 거예요.
어.
저는 약간 성격이 음 아이돌 하려면 성격이 조금 이렇게 you can't be normal. 이게 보통 사람 하면 안 돼요. 약간 되게 자신감 있고 이렇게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한국말로는 영어로는 되게 thick skin.
아, 오케이.
나, 약간 낯이 두꺼워요.
아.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안 그래요. 인정했어요. 아, 나는 좀 여- 약간 여리구나. 약간 되게 예민하고 그래서 저는 왠지 아이돌 하면 좀 안, 이렇게 안 좋을 수도 있구나라는 걸 많이 이- 서로 이렇게 제 저와의 대화를 하면서 인정하고 거기다 작곡이 너무 저랑 맞으니까 아, 이게 낫구나.
음, 음, 음. 어,
I like behind the scenes 해서 그런 식으로 간 거예요.
어, 어.
그래서 했는데 케데헌도 하는데 저는 웃긴 게 그 영화 나오기 전에 그 다니엘 로하스 같이 친구분 같이 작업하면서 만약에 내가 데뷔를 하면은 애니메이션을 데뷔하고 싶다.
음.
이 얘기를 했어요.
왜요? 그 지금 방금 말씀하신 비하인드 씬에 있고 싶어서?
예, 왜냐면 그냥 뒤에서 그 노래하고 딴 거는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냥 작곡만 계속 하고 노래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집에서 녹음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애니메이션이 콘서트 하고 <laughs> 너무 좋지 않나. 되게 efficient, 효율적인 것 같아서 <laughs> 제 몸도 챙기고. 그래서 하여간 그런 식으로 얘기했었었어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된 게 또 너무 신기해요. 네.
어. 그 사실은 지금 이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로 워낙에 또 스포트라이트를 받으셔서 그런데 그 전에도 사실 너무나 많은 유명한 곡들을 작곡하셨더라고요.
음. 아, 네.
예. 그 에스엠에서도 뭐 사이코라든지 그런 이제 에스엠 송캠프를 들어가시게 됐다고 했었는데 그때가 언제였죠?
감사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이요. 네.
음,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그때, 어, 제가 이천십오 년에 에스엠 나오고 뭘 하는지 몰라도 그냥 음악 만들다가 그 중에서 하나 오에스티 막 좀 불렀었어요. 그 당시에 거기 신사동 호랑이 작가님의 그 Rest in Peace, but um, 거기 회사에서 한번 와, 와봐라.
음,
그래서 거기 있는 김문아 씨 작가님 계셨는데 같이 한번 작업해봤어요.
음.
진짜 처음으로 만든 곡이 한희 씨의 헬로였어요.
어우,
아, 진짜 처음으로 만든 곡이었어요.
어,
학교 다녔지만 곡을 만든 적이 없어요. 완성.
음,
특히 한국말로 가사도 썼거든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당시 남친이랑 싸웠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너무 힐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와, 재밌다 해서 그래서 만들었는데 그 하다가 그날 컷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컷이라는 거는 이렇게 뽑힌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재밌다. 그래서 어 계속 해볼까 하다가 그 당 그러면서 앤드루 오빠라고 앤드루 최 작가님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오빠가 어?
음,
그 노래 들으면서 어 얘가 끼가 있구나 해서 저를 멘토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멘토 시작했을 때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에스엠 컴, 송캠 간 거예요.
어.
그게 사이코였어요. 진짜 그 캠프의 첫 곡이 사이코였거든요. 그 더 신기한 거는 그 앤드루 오빠 너무 감사하는 분인데 가 진우의 성우 역할 하신 분이에요. 예, 그 노래 역할.
어, 그렇군요.
그래서 되게 너무 그러니까 everyone's kind of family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아,
<laughs>
그때 이제 십일 년간의 그 에스엠에서의 경험을 이번에 작업하면서 많이 녹이셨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 어떻게 녹이셨는지 조금 저희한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네네.
음.
알다시피 그 제가 얘기했던 약간 힘든 시기, 뭐 약간 루미랑 너무 공감되는 게 많아가지고 되게 완벽주의예요, 루미가. 완벽주의면서 너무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것도 좋지만 안 좋은 거는 약간 멘탈 약간 그 뭐야 안 좋, 그 혜택이 아니지 뭐지? 이렇게 상하게 하- 상하면서 약간 너무 열심히 하면은 또 몸에 안 좋잖아요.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루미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저도 <laughs> 그래요, 약간. 그리고 거기에다가 약간 자기의 약점들, 단점들을 가리려고 하는 모습.
음, 음,
저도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골든에도 많이 넣었었거든요. 그, 그리고 그 당시 골든 때 너무 일이 안 돼서 힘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희망적인 곡을 너무 다행히도 주- 기회를 주셔가지고 가사에 많이 담았던 거 기억하고 예, 특히 거기 bridge 부분 Waited so long to wake, break these walls down to wake up and feel like me.
음.
그게 정말 제 마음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랑 그런 것도 많이 넣고 뭐 그 Your Idol 같은 경우는 제가 again 아이돌 여러 가지의 앵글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그 아이돌도 again 되게 화려하지만 어두운 쪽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팬들이 좋은 팬들도 있대 좀 무서울 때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기억했, 기억한 게 그 당시에 동방신기가 진짜 컸었어요. 제가 연습생 때. 그래서 에스엠 그 빌딩이 이렇게 삼 층 연습실이 있고 일 층 연습실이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차, 이렇게 문이 있어요. 근데 그 문이 유리예요. 근데 제 아직도 기억하는데 팬들이 거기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을 열려고 막 팬들이 하더라고요. 근데 여자 연습생들이 올라갈 때마다 팬들이 그 쓰레기를 저한테 던져요. 그래서 저는 몇 살이었지? 한 열두 살인데 oh my god, 이 언니들이 왜 저를 싫어하지? 약간 이게 느- 되게 되게 특이해, 되게 신기했고 약간 그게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억하면서 약간 Your Idol도 아이돌 약간 어두운 면을 표현하고 싶었고 그 어차피 매기 감독님이 그걸 원하셨고 너무 잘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저희 시간, 시간 얼마 있죠? 시간 얼마나 돼 있어요? 네네.
아, 네.
그 지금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케이팝을 향한 그 이재 씨의 감정이 love and hate 양쪽 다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love가 더 크겠지만 그 그래서 좀
아, yeah. Sorry.
지금 어쨌든 케이팝이 세계 중심에 이제 올라섰잖아요.
음.
앞으로 좀, 아, 이런 부분은 industry적인 면도 그렇고 music 인, 그 자체로서도 그렇고 조금 더 이, 이런 부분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런 게 느끼신 게 있으면 좀, 예, 공유 부탁드려요.
아, 있어. 음. 음. 백 퍼센트. 어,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느낀 게, again, 에스엠에 나오면서 약간 제 목소리를 찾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제 솔직함을 넣어야 약간 사람 듣는 분들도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사이코도 그랬고, 골든도 그랬고, 약간 제 마음을 넣는, 넣으니까 사람 듣는 사람도 믿어, 믿어지고, 자기한테도 힐링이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느껴서 케이팝 이렇게 트레이닝한 애들, 아이돌 애들도 노래 잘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노래 잘하면은 작곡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저도 작곡가 될 줄도 몰랐거든요. 전혀. 그래서 그것도 한번 시도해보고 같이 얘기하고 자기 이야기도 좀 넣었으면 바랍니다.
음,
그게 확실히 자기의 약간 캐릭터 build, 자기 이렇게 자기가 조금 널 자기 뭐지?
음,
그 personal한 거?
자기 개인적인 느낌?
예, 자기 개인적인 살짝 넣으면서 가사도 멜로디 같은 것도 참여하는 건 어떨까?
음.
약간 이런 거랑 제일 중요한 건 또 therapy.
음.
I wish every label가 therapy 있는 게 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특히 그 어린 나이에 되게 힘들 수 있잖아요.
음. 음.
압박감 장난 아니거든요, 그때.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제 감정에 감정을 같이 이렇게 share할 수 있는 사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추가 질문 있으시면.
안녕하세요.
네.
케이비에스 김상엽 기자입니다.
네.
네. 그 지난달에 매기강 감독님 오셨을 때, 어, 그 물어봤거든요. 그 작품을 이제 이재 씨하고 하게 된 그런 얘기를 물어봤는데 처음부터 다른 옵션이 없었다. No option. 그냥 무조건 이재 씨하고 하려고 했었다. 그렇게 얘기를, 예, 하시더라고요.
Really?
그래서 되게 그 신뢰가 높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작업할 때는 어땠어요?
네.
그 보통 감독들이 좀 간섭을 많이 하는 감독들이 있고 그 아니면 음악 감독한테 그냥 이렇게 맡겨놓는 감독들이 있는데 매기강 감독님은 어떤 스타일이었는지.
음. 음. 어, 일단은 이 간섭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하고요. 이 영화가 됐던 이유가, 아, 죄송해요.
시선은 여기로 보시고. 음.
됐던 이유가 솔직히 collabo, collaboration이었어요. 그래서 매기 감독님이 주시는 피드백 정말 중요했어요.
음. 음.
제일 중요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매기 감독님의 비전이거든요.
음.
그거를 살려야 되니까 많이 간섭을 하셔야 돼요. 이 간섭이라는 단어 아니고 많은 가이드를 주셨어야 돼요.
음.
그래서 가이드를 많이 주셨고 거기다가 음악 감독님이 되게 중요한 역할인 게 그 음악 그 감독님의 그 감독님은 그 영화에 집중하시잖아요. 그래서 음악 음악 그걸 그 비전을 음악으로 어떻게 그 나오는지 그거를 가이드 해주시는 음악 감독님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셨고 그래서 너무 일단은 그 콜라보레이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다 어떤 감독님이셨냐면요.
음.
정말 열심히 하시는 감독님이에요.
<laughs> 음.
모든 분 진짜 장난 아니고요. 모든 분 다 밤새면서 저도 많이 밤샜고요.
음.
진짜 힘들었어요. 힘든 이유가 어려운 영화이기 때문에 한 번도 시도한 적이 없는 영화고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영화고 이 케이팝 뮤지컬도 아닌데 뮤지컬이면서 이게 너무 힘들었지만 서로 이렇게 대화를 했으니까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
음.
아, 에스비에스 조재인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 가지 짧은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기자간담회 때 곡이 되게 잘 나와서 되게 만족했다, 히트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Yes. 네.
근데 지금 좀 전에 얘기하실 때는 behind scene에 있는 걸 또 좋아하신다고 그랬는데 그때 곡이 딱 만들었을 때 아, 너무 잘 나와서 내가 부르고 싶다라는 혹시 욕심은 없으셨는지가 좀 궁금하고.
네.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은 약간 인기라는 거 아까 뭐 오가면서 아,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신다고 막 그랬는데 그런 인기 말고 약간 구체적인 인기로 저작권료 수입이 혹시 얼마나 <laughs> 뛰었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는지.
아,
구체적인 아,
구체적 저작권료 수입이 얼마나 혹시 폭증하셨는지.
아, 네네네. 음, 일단 첫 번째 질문이 어 뭐요? 네, 골든. 아, 네네네.
직접 부르게 된 음.
저는 작곡가니까 절대 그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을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음,
그냥 최대 이 노래를 잘 전달할 수 있게.
음,
이게 주, 이게 중요한 거라 그런 뭐지? 아, 그런 그거 want? 그, 그냥 그런 마음은 없어요, 전혀.
음. 아, 네, 네.
그래서 어, 어게인 저는 이게 가사, 어, 그걸 제일 잘 전달할 수 있는 보컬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음, 했고요. 그래서 생각 없었고요. 어, 두 번째 저작권은요.
댓글?
허, 글쎄요.
어, 말았어.
<laughs> 아, 저 너무 좋, 저기 좋은 뭐지? 저작권 너무 너무 좋죠. 엄마 좋은 선물 사드려야죠. <laughs>
음, 이제 그만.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
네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행보 관련해서만 여쭤보려고요.
어, 네, 네, 네.
이십사 일에 발표하시는 신곡 간단히만 소개 좀 요청드리고
아, 네.
아, 신곡이요.
앞으로 작곡가로서 케이팝과 이제 팝 시장을
음, 음.
네.
연결하는 좀 가교 역할을 하고 싶다 말씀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이신지 그거만.
네네네. 죄송한데 두 번째 여- 주말 다시 해주세요.
케이팝과 팝 시장을 앞으로 작곡가로서 활동하면서 좀 연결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 주셨던데 어떤 의미인지 소개 한번만.
음, 맞아요. 예. 네네네. 일단은 신곡은 어, 시월 이십사 일에 나오고요. 저는 이제 제가 많은 생각을 하면서 제가 아티스트는 저는 무슨 뜻일까 얘기하다시피 저는 가수의 꿈은 이제 생각 안 했는데 이제 와, 와서, 와서 너무 낯설지만 반갑기도 하고 하니 그 약간 아 작곡가도 아트니까 그거 약간 작곡가 같은 아티스트 되는 거 어떤가 해서 그런 그 많은 곡들 중에 이 곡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부르고 싶었던 노래예요. 이거는 저 약간 저한테 좀 공, 개인 개인적인 공감이 많이 됐던 곡이라 저한테 또 어게인 골든도 했다시피 그 골든도 똑같이 이 노래도 저한테 또 힐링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쉐어하고 싶어, 싶은 노래고요. 그 두 번째 질문이 오케이, yes.
케이팝 팝 시장.
정말 그거에 지금 중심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저도 많이 배우고 있고요. I think 이제 케, 케더헌이 약간 그거의 example인 것 같아요. 약간 연결시켜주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서로의 문화에 이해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어떤 면에는 한국을 살려야 되고 어떤 면은 미국을 소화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지 그거의 compromise. 이 영화도 콜라보레이션이었어요. 그래서 compromise가 한국말로 타협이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거의 미들 그라운드 찾는 게 되게 중요했고 제가 반 한국에 살았고 반 미국에 살았잖아요. 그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한국어 요소도 한국어 언어 자체도 약간 뉘앙스도 알면서 미국 것도 알고 그 문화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서로의 모든 문화를 이렇게 배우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연결시켜주는 게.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